한 문제당 일 분인 거는 알 수 있는데 반반씩 나누는 거죠. 읽고 삼십 초, 그 다음에 풀기 삼십 초, 선택지는 몇 개? 다섯 개 선지니까 몇 초입니까? 요거는 육 초입니다. 선택 과목은 선택지 하나를 육 초 만에 읽고 판단을 들어가야 돼. 문학보다 더 시간이 빡빡해. 길이가 절대 짧지가 않은데, 와, 이거 뭐지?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역질문을 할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다음에 두, 어, 두 번째죠. 선택 과목으로 먼저 하겠습니다. 왜? 짧은 걸 먼저 해야 되죠. 중요한 것, 그 다음에 짧은 것 먼저 합니다. 선택 과목은 언매가 있고 화작이 있을 겁니다. 둘 다 공통으로 보세요. 기본적으로 선택 과목은 한 문제당 일 분꼴이라는 느낌이 드는 십일 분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십일 분이 돼야만 경쟁력이 있어요. 그런데 십일 분이 아니라 좀 독특한 케이스, 경험칙에 해당되는 거예요. 어, 화법과 작문을 선택했던 친구입니다. 이번에 서울대를 합격한 친구고요. 어, 네, 서울대 이천이십삼 학번이 된 친구예요. 그런데 이 친구가 선생님, 저는 화작 선택에서 십일 분 만에 풀면은 꼭 두 개 정도를 틀립니다. 그런데 타임 어택 훈련을 같이 했었던 거예요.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이런, 이런 걸 하고 있을 때. 그런데 저는 십이 분이나 십삼 분에 풀면 안 될까요? 어, 돼. 그럼 네가 다른 데서 시간을 아껴야 되는데 괜찮겠니? 시간이 좀 타이트할 수 있는데. 아, 선생님, 그런데 제가 과학제재 문제를 제가 좀 빨리 풀 수 있어요. 예, 카이스트와 서울대를 합격한 친구니까 아마 그 부분에서 뛰어난 나죠. 처음에 몰랐어요. 그 수능 공부할 당시엔. 어, 그래? 그럼 그렇게 한번 해봐. 그건 너의 어, 고유한 개성이니까. 그래서 의치 한약수 준비하는 친구들이 같이 풀 때 걔네들은 십일 분 만에 다 풀고 꼭 하나, 두 개 틀리거나 또는 다 맞거나 둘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그 조종기였어요. 근데 이 친구는 그들보다 좀 더 시간이 되는데 그 이 분이라는 시간을 기다리는 게 되게 길어요. 여러분들이 실제 맞닥뜨릴 수 있는 거예요. 되게 길어요. 다른 친구들 막 불만을 갖기 시작하죠. 쟤 뭔데? 뭐 이런 거. 근데 기다렸어요. 채점에 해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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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점하게 하고 그렇게 하게 했는데, 아, 이 친구가 다 맞아요. 저 십삼 분 목표로 뛸게 하는데 십이 분 때 풀더라고요. 일 분이나 일 분 십 초가 더 필요했던 거예요. 이 친구는. 정확성, 완벽주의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경험칙으로 시간을 늘립니다. 시간 부족이 좀 타이트할 수 있지만 십삼 분까지도 가능은 하다. 그 대신 이 십삼 분은 다른 제재에서 잘해야 돼요. 다른 제재에서 시간을 분명히 아껴줘야 돼요. 한 문제당 내가 아낄 수 있는 시간에 십 초밖에 못 줘요. 한 문제당 줄 수 있는 시간이 십 초밖에 안 된다고. 선택지에서 아껴야 되니까. 일단은 십일 분 기준으로 목표치로 먼저 가겠습니다. 예외적인 건 그때그때 맞추면 되죠. 자, 그럼 볼까요? 첫 번째, 십일 분 곱하기 육십 초, 초로 나눠서 또 분계산을 해야 되죠. 정확해야 되니까. 자, 다시 계산해 볼까? 십일 분이 육십 초면은 육백육십 초인가요? 그죠? 십일 분 곱하기 육십. 계산 하나만 한데 육백육십 초. 그죠? 육백육십 초. 이거 한 문제당 일 분이라는 건 나올 거예요. 근데 읽고 푸는 것도 있을 테니까. 왜? 화작이나 언매 보기라든가, 어, 제시문이 주어진 것도 있잖아요. 그거 감안해서 육백육십 초. 오케이. 그러면 이 육백육십 초니까 분으로 환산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한 문제당, 예, 열한 문제죠. 육백육십 초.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문제당으로 해야 되죠. 한 문제당 일 분인 거는 알 수 있는데, 한 문제당, 자, 육백육십 초 나누기 열한 문제니까 몇 초다? 육십 초네요. 자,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죠. 자, 육백, 한 문제당 육십 초예요. 이제 세 번째. 그럼 한 문제당, 다시 들어가요. 한 문제당 지문이라든가 보기가 제법 길게 주어지잖아요. 표 그래프도 주어지고, 화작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작문 파트에서 통계표 여러 가지 주어지죠. 또 보기 조건도 있고. 자, 지문을 읽고 문제 풀기 부분이 있을 거야. 읽고 어떻게 됩니까? 반반씩 나누는 거죠. 읽고 삼십 초, 그 다음에 풀기 삼십 초. 근데 선택지는 먼저 계산할 수 있죠. 선택지는 몇 개? 다섯 개 선지니까 몇 초입니까? 요거는 육 초입니다. 선택 과목은 선택지 하나를 육 초 만에 읽고 판단을 들어가야 돼. 문학보다 더 시간이 빡빡해. 길이가 절대 짧지가 않은데. 와, 이거 뭐지? 다음에 삼십 초짜리죠. 읽고 삼십 초인데 화작에서 언매에서 묶여있는 문제가 다 따로따로 있지만 대부분 한 문제씩 있는 건데 세 문제짜리로 묶인 것도 있고 두 문제짜리도 묶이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세 문제, 두 문제니까 삼십 초에서 곱하기 열한 문제를 줄 수는 없고요. 대략 다섯 문제 정도가 그룹핑이 되어 있을 거예요. 묶여 있다는 얘기죠. 아, 다섯 문제가 아니라 네, 세 문제가 최대 맥시멈이죠. 자, 세 문제가 최대 맥시멈인데 물론 따로 떨어져 있는 것도 있어요. 세 문제로 좀 잡았죠. 두 문제짜리를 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삼, 삼은 구십 초네요. 이러면 얼추 시간 개념이 맞을 거예요. 요거는 대략 구십 초죠. 뭡니까? 일 분 삼십 초 만에 화법 처음에 나왔을 때 그 대화문 길게 나오죠. 또 작문 파트에서도 대화문 나오고 초고 나오죠. 읽고 판단해야 되는데 가능한가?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라고. 일 분 삼십 초 내에 그게 다 읽히나? 안 읽혀요. 안 읽혀요. 눈으로 읽어도 조금 빨라도 십 초 정도 빨라요. 해봤어요. 실험을 다. 구십 초, 일 분 삼십 초 만에 읽고 화작 지문이라든가 언매 그, 어, 보기 예시들을 읽고 이해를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생각해봐야 돼요. 자, 일 분 삼십 초 만에 지문을 읽어야 돼요. 화법 작문은 일 번, 삼 번. 그죠? 발표, 연설, 강연 나오는 일 번, 삼 번 영역. 그 다음에 사 번과 칠 번 영역에서 대화와 초고 나오는 영역 있어요. 또 뒤에 표 통계 그래프 있어요. 세 문제로 묶었어요. 뭐 다섯 문제로 해도 얼마나 되나요? 이 분밖에 안 돼요. 정말 맥시멈 이 분 내로 읽고 풀어야 된다. 어마어마한 스피드고요. 다 읽고 푼다? 시간을 봐. 가능한지. 제한된 시간 내에서 이게 가능한지 생각을 하세요. 상식적으로. 가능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요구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답은 나왔죠. 너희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아무도 반박하지 못하는 일반적인 얘기 잘 읽고 잘 풀면 돼요. 근데 그 잘 읽고 잘 읽는 것을 어떠한 방법으로 쓸 거냐라는 것을 어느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고 어느 누구도 그것을 이의 제기를 하지 않았어요. 왜? 모르니까. 서로 모르니까. 아니면 나처럼 공개를 안 했거나. 이제 공개하는 거예요. 즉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공부 얘기했잖아. 공부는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어떤 대상을 정확히 파악해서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 맞게 대응하기 위해서 이론적인 내용도 필요하고 문제풀이 스피드와 감각도 필요한 거야. 그죠? 평생 요 원리만 깨치면 시험 보는 족족 국가고시라든가 이런 것도 공략이 가능한 겁니다. 막연하게 덤벼들지 말고 인생을 좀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선택 과목은 이렇게 됩니다. 언매든 화작이든 박스에 주어진 지문이라든가 보기 읽을 시간 일 분 삼십 초에서 맥시멈 이 분 사이일 것이다. 왜? 이걸 다섯 문제로 하면 백오십 초거든요. 자, 백오십 초 나누기 분으로 따지면 삼 분이 안 되잖아요. 이 분 삼십 초 정도 되나요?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삼십 초 중간값으로 이 분입니다. 그 다음에 선택지 하나는 그런데 고정이 되어 있죠. 육 초 만에 읽고 판단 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역질문을 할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이거를 누군가 분석을 해줬어. 시간이 뭐 내가 조작하는 것도 아니고 스탠다드한 걸로 정해놓고 들어간 거니까. 그리고 이렇게 푸는 애들도 있고 십 분 이십 초 만에 푸는 고삼들도 많아요. 그 친구는 선택지 하나 판단이 육 초가 안 걸린다는 얘기야. 가능하다니까. 현장에서 바로 올해 합격생까지 계속해서 봤어요. 되더라고. 내가 놀랐어요. 와, 되는구나. 대단하다. 되던데요? 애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분석을 하고 내가 준비하고 대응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익숙해지면 되는 거예요. 이 시간 스피드에. 자, 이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독서제재로 넘어갑니다.